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파트 시설관리 이제는 못 해먹겠다. 잡무에 치이고 주민 민원에 시달리고 전기과장인데 전기랑 상관없는 일까지 다 떠안고 있는 현실. 전기기사 자격증 땄지만 실상은 전구갈이, 배관 누수, 화장실 물 안 내려간다는 민원까지 온갖 잔심부름에 시달리는 삶. 이게 과연 기술자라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생각합니다. 이럴 바엔 전기안전관리대행이 낫지 않을까? 민원도 없고 기술 위주로 일하고 출퇴근도 자유롭고 무엇보다 아파트처럼 눈치 안 보고 단일 현장에서 감정 소모도 덜하고 마치 시설관리직을 탈출할 수 있는 출구처럼 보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전기안전관리대행 쪽으로 전직을 고민하거나 실제로 뛰어드십니다. 그런데요, 막상 들어가 보면 이게 또 다른 지옥이었네 라는 말이 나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실제로 전기안전관리대행을 하고 계신 분들의 생생한 경험담을 바탕으로 우리가 몰랐던 전기대행의 현실, 특히 40에서 50대 시설관리인들이 겪는 기대와 현실, 그리고 진짜 내 길이 맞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핵심 기준까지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자격증 정보나 광고가 아닙니다. 실제 경험자들이 말하는 땀냄새 나는 현장의 목소리를 담은 영상입니다. 먼저 우리가 왜 시설관리를 떠나고 싶어 하는지부터 되짚어 볼까요? 전기과장이라는 직책을 달고 있지만 실상은 기계도 고치고 배관도 뚫고 지하주차장 조명도 갈고 입주민 민원까지 전담하는 현실. 그 와중에 전기 관련 서류도 챙기고 점검도 하고 대행업체랑 일정도 조율해야 하죠. 잡무와 감정노동 거기다 기술까지 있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혼자 다 하면서도 월급은 세후 250 많아야 300 후반. 이런 구조가 과연 지속 가능할까요? 게다가 교대 근무는 생활 리듬을 망치고 주간 근무는 관리자나 입주자 대표와의 정치에 시달리고 연차 쓰는 것도 눈치 보이고 휴가 땐 온갖 전화가 쏟아집니다. 이쯤 되면 누구라도 생각할 겁니다. 그래, 전기안전관리 대행으로 나가면 좀 낫겠지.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대행업체로 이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처음엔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와, 이제 사람 눈치 안 봐도 되니까 너무 좋다. 점검만 하면 되니까 일도 단순해졌고 전문적인 느낌도 든다. 출퇴근 자유롭고 스케줄 내가 짤 수 있어서 완전 신세계다. 실제로 이런 부분은 장점입니다. 하루에 몇 군데만 점검 다니고 보고서 작성하고 기술적인 부분에만 집중하면 되니까 아파트 현장에서 시달릴 일은 적어 보이거든요. 하지만 이게 문제입니다. 보이는 것과 실제 현실은 꽤 다르다는 거죠. 실제로 한 대행업체 종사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대행이요. 출퇴근 자유롭긴 한데요. 그 대신 24시간 전화 대기해야 해요. 언제 누전 터질지 몰라서 항상 긴장하고 있어야 합니다.
또 다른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전기 점검만 하면 끝날 줄 알았는데 하루에 5군데씩 돌다 보면 정신이 없습니다. 게다가 누전, 정전 사고 나면 본인이 출동해야 해요. 또 한 분은 이미 점검 끝난 거래처인데 밤 10시에 전화 옵니다. 누전인 것 같다고. 출동 안 하면 관리 잘 안 한다고 항의 들어오고 출동하면 수당도 없이 몸만 고생이죠. 이쯤 되면 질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뭐가 탈출구라는 거지? 민원은 없어졌지만 대신 관리자나 건물주의 압박이 생겼고 잔심부름은 없어졌지만 대신 전기사고에 대한 무거운 책임이 따라왔습니다. 어디서도 자유롭지는 않더란 거죠. 물론 전기안전관리대행이 좋은 점도 많습니다. 아파트 민원으로부터 해방되고 기술적인 전문성을 살릴 수 있고 경력이 쌓이면 개인 사무소 차려서 독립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현장 대응력, 체력, 책임감, 고객응대 능력 이런 걸 더 요구하는 직업입니다. 시설관리 탈출이란 말이 무색할 만큼 또 다른 방식의 전쟁터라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처럼 전기안전관리대행의 현실을 날 것 그대로 보여드릴 겁니다. 시설관리와 무엇이 다른지, 급여는 어떤지, 업무 강도는 어느 정도인지 실제 사례들을 바탕으로 낱낱이 풀어드립니다. 만약 지금 이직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이 매우 현실적인 나침반이 되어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전기안전관리대행이라는 직업이 어떤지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의 실제 이야기를 중심으로 하나씩 풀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가장 크게 기대하는 부분이죠. 민원이 없다. 맞습니다. 아파트처럼 입주민 민원, 갑질, 쌍욕, 엘리베이터 고장 같은 일은 거의 없습니다. 점검할 대상은 기계고 상대하는 사람은 건물 소장 또는 시설팀 직원입니다. 기본적으로 커뮤니케이션 강도가 낮고 무례한 사람을 만날 확률도 줄어듭니다. 그런데 이게 완전한 자유는 아니라는 걸 금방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민원 대신 생기는 게 있어요. 바로 거래처 압박입니다. 실제 대행으로 일하시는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건물 관리자나 소장님들 중엔 서비스 과다 요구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 누전 같은데 그냥 한 번만 봐줘요. 지난번처럼 공짜로 좀 해주세요. 왜 보고서에 이상 없다고만 쓰셨어요? 건물주는 바꿔달라는데? 이런 식으로 계약 외 요청이 들어옵니다. 공짜로 전선 갈아달라. 누전 찾는데 2시간 들였는데 돈은 못 준다. 거래 끊기면 손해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아파트에 남는 게 낫겠다 싶을 때도 있어요. 차라리 주민들한테 욕먹는 게 낫지, 갑질 소장은 진짜. 그 다음으로 많이 겪는 고충, 불규칙한 근무 시간입니다. 전기대행은 기본적으로 출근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스케줄은 본인이 조절해서 방문 점검을 나가는 방식인데요. 문제는 갑자기 터지는 사고입니다. 누전 차단기 트립 정전, 불이 안 켜진다. 냉방기가 안 돌아간다. 이런 연락이 한밤중이든 주말이든 휴가든 상관없이 옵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하더군요. 한 달에 두세 번은 꼭 새벽 호출을 받습니다.
그때마다 차 몰고 1시간씩 가서 응급 조치하죠. 수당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몸이 힘든 것도 있지만 마음이 긴장돼 있는 상태가 오래 갑니다. 전화만 울려도 심장이 철렁거립니다. 아내랑 밥 먹다가도 전화 오면 또 어디서 터졌나 하며 바로 자리 뜹니다. 이런 점에서 대행업은 혼자서 여러 현장을 관리하는 소규모 1인 사업자에 가깝습니다. 기술자로서 자유는 있지만 책임도 100% 본인에게 있습니다. 다음은 업무량 이야기입니다. 대행이 편하다는 건 솔직히 현장 수가 적을 때 이야기입니다. 요즘 대행업체들은 단가 경쟁이 심해져서 한 사람이 20개, 30개, 많게는 50개까지도 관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루에 현장만 4군데에서 5군데씩 돌아다니고 하나하나 점검하고 계측하고 사진 찍고 보고서 작성하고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나면 몸은 녹초가 됩니다. 밤에는 문서 정리하거나 다음날 일정 조율하거나 고객 문의에 답하고 기술자라기보단 기술 겸 영업 겸 사무 겸 AS 기사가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대행은 외근 위주다 보니 운전이 필수입니다. 하루에 100km 넘게 운전하는 경우도 많고 계단 이동, 좁은 곳에서의 작업 등으로 허리, 무릎, 어깨 문제로 고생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기름값도 제가 부담하는데 회사는 용역비 깎으라고 합니다. 보고서 몇 분 늦게 올렸다고 소장한테 전화가 와요. 그냥 기사라기보단 을 중에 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고 책임에 대한 압박이 어마어마합니다. 전기안전관리 대행자는 법적으로 전기안전관리자로 선임되어 있습니다. 즉, 그 건물에서 감전사고, 화재, 정전 등 큰 사고가 나면 가장 먼저 조사 대상이 됩니다. 그날 점검을 했는지, 설비는 정상이었는지, 조치했는지, 기록은 있는지. 실제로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 기술자들도 처벌받을 수 있다는 분위기가 퍼지면서 대행업계에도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아파트 시설관리는 욕먹는 일이고 전기대행은 책임지는 일이라는 거죠. 둘 다 쉽지 않습니다. 둘 다 감정 노동과 스트레스가 다르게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여전히 많은 분들이 전기안전관리 대행을 선택할까요? 그건 분명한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기술 중심의 일입니다. 주민 민원으로 감정 소비할 일 거의 없고 한 달 스케줄을 본인이 조절할 수 있어서 자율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겐 잘 맞습니다. 둘째, 경력 관리가 됩니다. 전기안전관리자로서 대행 경력을 쌓아가며 향후 기술사, 감리, 설계, 심사 등 상위 분야로 진출하기도 수월해집니다. 셋째, 정년이 없습니다. 실제로 60대, 70대 기술자분들도 소규모 시설을 위탁받아 계속 활동하고 계십니다. 몸만 버티면 기술로 먹고 살 수 있다. 이건 시설관리직에서는 좀처럼 느끼기 어려운 감각이죠. 그래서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대행이 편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지금 내가 가진 자격증과 경험으로 가장 오래 가장 기술자답게 일할 수 있는 게 이거니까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일은 결코 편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기라는 기술에 기반해서 주체적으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직업입니다.
문제는 그 현실을 모르고 뛰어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민원 싫어서 나왔다가 전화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몸 아파도 출근하고 한 달에 한 번은 꼭 차단기 내려가는 데서 불려간다. 이게 현실입니다. 잠시 숨 고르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전기대행을 비하하려는 것도 아니고 시설관리를 찬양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현실을 정확히 알고 선택하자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내 상황에 맞는지, 내 성향과 체력, 목표에 맞는지 그걸 판단할 수 있는 나침반 하나쯤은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그런 나침반이 되어줄 정보들, 우리가 직접 겪어본 이야기들 모아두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시설워크입니다. 지금까지 시설관리에서 전기안전관리대행으로 넘어간 분들의 현실적인 이야기, 그 안에 담긴 기대와 실망, 장점과 고충을 낱낱이 살펴봤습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질문 하나를 던져야 합니다. 그럼 도대체 뭘 해야 하는가? 시설관리를 계속해야 할까? 전기대행으로 옮겨야 할까? 아니면 또 다른 길이 있는 걸까? 사실 이 질문의 정답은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딱 맞는 모범 답안이 있는 게 아니니까요. 다만 분명한 건 하나 있습니다. 현실을 알고 선택한 길은 후회가 적다. 이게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메시지입니다. 대행업은 분명 기술자다운 자존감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편하다, 자유롭다는 말에만 기대고 들어가며 그 안에서 마주하는 또 다른 고통 앞에 더 큰 실망을 하게 됩니다. 반대로 시설관리직은 민원, 잡무, 인사 스트레스가 있지만 정해진 출퇴근, 비교적 안정적인 근무 환경, 장기 근속의 메리트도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그게 더 적성에 맞는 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은 어느 쪽이 더 낫다 나쁘다가 아니라 내가 어떤 성향이고 어떤 삶을 원하는지 스스로에게 묻는 시간을 드리려 만든 영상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나는 불규칙한 일정에도 자유로운 외근이 좋다. 전기대행이 맞을 수 있습니다. 나는 안정적인 출퇴근과 팀원과 협업이 편하다. 시설관리 쪽이 더 낫습니다. 나는 기술자 정체성을 갖고 오래 일하고 싶다. 전기대행도 길이 됩니다. 나는 사람을 상대하는 게 싫고 혼자 일하고 싶다. 대행도 사람 상대 많이 합니다. 피하기 어렵습니다. 나는 당장 수입보다 미래의 유연성이 더 중요하다. 개인 사업자로 전환 가능한 전기대행이 메리트 있습니다. 나는 경력보다 조직 생활이 익숙하고 승진도 바라본다. 시설관리 정규직이 더 어울릴 수 있습니다. 결국 본인에게 맞는 일은 본인이 가장 잘합니다. 단 그 전에 정보가 있어야 맞고 틀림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이 직접 나누지 않으며 인터넷 검색만으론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전기대행도 시설관리도 밖에서 보기엔 편해 보이지만 그 안에서 버티는 사람만이 아는 전쟁터의 얼굴이 있습니다. 오늘도 누전 찾으러 지하실로 옥상으로 오르는 분들, 새벽 전화 한 통에 정신없이 뛰쳐나가는 분들, 매일 무표정한 입주민과 인사하며 마감 보고서를 쓰는 분들, 이 모든 분들이 결국은 생존이 아니라 기술자다운 삶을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자체로 저는 깊은 존경을 보냅니다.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이 아파트 시설관리직에서 나갈까 말까 고민 중이신가요? 전기대행업에 대한 현실이 궁금하신가요? 혹은 지금 막 전기대행을 시작했는데 내가 뭘 놓쳤지? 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시설관리인들의 현실을 모아둔 커뮤니티 시설워크로 오십시오. 시설워크는 이런 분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시설관리, 전기, 기계, 소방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 자격증 공부 중이거나 이직을 준비 중인 분들, 현실적인 연봉, 근무 여건, 직무 고충, 민원 노하우 등을 나누고 싶은 분들, 시설업계 동료들과 공감하고 정보 얻고 숨 좀 돌리고 싶은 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미 나만 이런 게 아니었구나 하고 가슴이 뻥 뚫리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럼 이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유튜브 영상 아래 댓글창 또는 더 깊이 있는 이야기와 정보를 원하신다면 시설워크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세요. 한번 들어오셔서 게시글 하나 읽어보시고 현장 경험 하나 남겨보시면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아, 여기구나. 여기가 진짜 우리 얘기하는 곳이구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장에서 또 댓글에서 그리고 시설워크에서 곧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설워크였습니다.